오, 평소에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이런 핏은 진짜 처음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잘 뽑으세요, 색감을. 뭔가 인생샷 건지고 싶을 때 기절한다. 소비자의 니즈를 아주 잘 파악해. 이 주머니 포인트도 너무 매력 있는데? 아! 뭐야? 진짜 이거 입고 빨리 나가고 싶어요. 완벽해. 오, 대박. 너무 귀엽죠? 나랑 결혼해줄래? 안녕하세요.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점점 더워지는 여름날을 위한 핫한 코디 가져왔습니다. 저도 조금 핫하게 레드로 이렇게 입고 나와봤는데 어떤가요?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브랜드인 헬레네파리스 제품으로 핫한 여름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작년 겨울부터 올해 봄까지 제가 너무 잘 입고 있는 찐 애정 브랜드인데요. 퀄리티부터 디자인까지 정말 빠지는 게 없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가성비도 갖췄다. 그래서 이번 여름 시즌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다. 이번 여름 시즌은 이 부드러우면서도 강인함이 공존하는 그런 이야기를 담아봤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너무 감각적이지 않나요? 헬레네 파리스만의 부드러움과 강인함이 공존하는 코디 언박싱 같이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옷은요, 요런 레드 컬러의 기본 티셔츠인데요. 얇은 원단에 이런 round neck의 기본 티셔츠입니다. 이런 레드 컬러가 여름에 또 그렇게 예쁘거든요. 뭔가 인생샷 건지고 싶을 때, 해외여행 갈 때, 좀 사진 많이 찍을 것 같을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메탈 로고가 있는 게 포인트. 이 메탈이 상당히 빈티지스러워요. 너무 이렇게 반딱반딱하지 않고 이런 무광 메탈이거든요. 원단이 너무 좋아. 진짜 이렇게 찰랑찰랑한 원단이거든요. 제가 입었을 때 딱 골반까지 내려오는 그런 기장이라서 넣어 입을 필요 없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티셔츠고요. 이렇게 텐션감도 굉장히 잘 쫀쫀하게 늘어나는 소재여서 몸에 이렇게 달라붙는 갑갑한 소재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소매 부분도 짧지도 길지도 않은 적당한 소매 기장이어서 내 팔뚝살은 적당히 가려주면서 약간 팔 쉐입이 말라 보이게 하는 그런 핏입니다. 기본템은 있는데 포인트 컬러가 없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티셔츠입니다. 다음은요. 완전 여름소, 오! 대박! 긴팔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생각한 소재가 아니네요. 얇은 면 소재일 줄 알았는데 보이세요? 제 얼굴 다 비치죠? 와, 이게 왜 여름 시즌에 나왔는지 알겠다. 후들후들하고 가볍고 물을 맞아도 스며드는 소재가 아니라 물방울이 맺히는 그런 소재거든요. 이렇게 넥라인이 많이 파이면 목이 좀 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끈으로 이 넥라인 포인트를 좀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다는 점. 센스가 아주 좋습니다. 크롭하면서도 이렇게 언밸런스한 밑단을 가지고 있어요. 필연적으로 허리 라인을 말라 보이게 해주거든요. 내 몸의 단점은 보완해주고 장점을 부각시켜주는 그런 핏을 자아낼 수 있다. 이 소재 자체가 너무 비침이 심하기 때문에 안에 나시나 이너를 조금 챙겨 입고 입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겨지는데 펼치면은 주름 하나 잡히지 않는 정말 독특한 소재랄까요? 평소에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다음은요, 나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런 블랙 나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데려와봤다. 정말 밋밋한 블랙이 아니라 이런 찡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야. 티셔츠와 동일하게 이런 실버 포인트가 있고요. 빈티지한 느낌이 아주 이렇게 살아있는, 이게 좀 한껏 멋스러워 보인다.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나시끼리 레이어드해도 예쁘고 반팔이랑 레이어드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기장은 제가 봤을 때 살짝 길어요. 살짝 길어서 넣어 입으셔도 괜찮고 배나 가슴 쪽에 약간 셔링처럼 약간 이렇게 주름을 잡아줘서 입는 게 예쁘더라고요. 세로 골지 디테일로 되어 있고요. 텐션감 어느 정도 있지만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 핏하게 탄탄하게 잡아주는 그런 핏이다. 그리고 이 암홀도 적당히 파여 있어서 내 겨드랑이를 보호할 수 있다. 포인트가 하나라도 들어간 나시를 사고 싶다면 이 나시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울릴까 과연? 너무 약간 힙한 무드인 거예요. 니트 소재로 된 나시인데 이게 또 모델분이 또 너무 예쁜 거야, 입으신 게. 저도 너무 좀 멋져 보이고 싶어서 데려왔다. 어느 정도 짜임이 있는 니트예요. 정말 부들부들하고요. 이게 까슬거릴 수가 없는 소재예요. 굉장히 넓은 세로 골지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그대로 다 늘어난다는 거예요. 오, 오. 포인트는 이렇게 카라가 달렸다는 점, 메탈 포인트도 있다는 점. 정말 깔끔한데 멋있는 언니야 느낌? 레드 색상도 너무 예뻤는데 그건 진짜 제가 소화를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인생샷을 위한 옷이 아닐지. 다음은요, 이런 원피스예요. 부들부들한 면 소재거든요. 본인의 어깨 높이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끈으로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요. 어깨 부분에 리본으로 묶어서 포인트 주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halter neck에 빠져있는 저한테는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묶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버클이 있어서 이렇게 버클로 열고 닫을 수 있다. 엄청 늘어나는 건 아니라서 몸에 살짝 이렇게 좀 핏되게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엉덩이 겨우 가리는 수준이어서 단독으로 입기는 168에게 살짝 무리다. 뭔가 활용을 잘 해볼 수 있는 아이템이랄까요? 그리고 여기도 여전히 이런 메탈 로고 포인트. 이 리본 부분은 이렇게 벨벳 처리가 돼 있어서 gorgeous, 아주 고급집니다. 그래서 레이어드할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원피스다. 오! 헬레네 파리스에 좀 감동받는 부분 중 하나가 시즌이 거듭될수록 다양한 종류의 옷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와이드 팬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와이드 팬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 합니다. 색깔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잘 뽑으세요, 색감을. 우와, 대박이다. 진짜 청의 그 특유의 0%의 텐션감, 아주 빳빳한 소재고요, 여러분. 더워 보이지 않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 청색의 은은한 워싱이 정말 매력적인 청바지입니다. 이렇게 엉덩이 부분에도 워싱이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고요. 나 헬레네 파리스 하고 이렇게 자수가 새겨져 있다는 점. 카펜터 바지로 이런 고리가 옆에 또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주머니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
과하지 않지만 이런 포인트들은 다 이렇게 살아있는. 근데 진짜 나 입어봐야겠어. 너무 궁금해. 진짜 허리가 너무 딱 맞고 카펜터 포인트가 없으면 약간 심심할 뻔했다, 진짜. 168인 저에게 발 뒤꿈치까지 올 정도의 기장이어서 상당히 마음에 든다. 이 주머니 포인트도 너무 매력 있는데? 이 분위기 그대로 바지 언박싱 이어서 해볼게요. 아, 이것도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 아! 너무 실물 미쳤다. 이게 사진으로 봐도 너무 예뻤거든요? 실물이 더 예뻐. 기절한다. 웬걸? 내가 딱 원하는 색깔인 거예요, 이게. 너무 예쁘다. 이런 금장 스티치까지 갓벽하다. 진짜 미쳤다. 와, 미쳤죠, 색감. 이렇게 자수로 새겨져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끝장나는 포인트다. 나 안 되겠어. 이것도 입어봐야겠어. 진짜 이거 1등, 1등. 나 박수치고 시작할게요. 어떤데? 얇아서 조금 더 후들후들하고 가벼운 느낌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입었을 때도 굉장히 편하고 움직일 때도 이 구애가 없달까요, 저의 움직임에? 아, 너무 예뻐. <laughs> 진짜 이거 입고 빨리 나가고 싶어요. 나시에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흰 반팔티, 그냥 반팔티 아무거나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꼭 사세요. 가장 중요한 이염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빡빡 문대볼게요. 전혀 안 묻어나는데요? 뭐야? 전혀 안... 이런 것까지 완벽하면 어떡하란 거예요, 진짜? 완벽한 생지입니다. 완벽해. 뭐 생지계의 차은우, 뭐 요런 느낌. 이번 여름 애착템으로 정착이다. 짜라란. 이 헬레네 파리스에서 저번에도 제가 부츠컷 바지를 시켰었는데 너무 핏이 예뻐서 이 블랙으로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나는 하이 웨이스트 아니면 이제 못 입는 몸이 돼버렸잖아. 그래서 버튼 두 개로 뭔가 허리를 확 잡아주는 그런 포인트가 있고요. 주머니가 이런 똑딱이로 돼 있더라고요. 좀 귀여운 포인트 아닌가요? 이렇게 양쪽 다 똑딱이로 돼 있고요. 헬레네 파리스 바지에 항상 이렇게 붙어있는 뒷 탭 포인트. 스판이 없게 생겼었는데 나름 이렇게 늘어나는 소재고 다리 부분도 좀 늘어날 수 있는 소재예요. 나에게 숨 쉴 여유를 주는 그런 부츠컷 팬츠다. 하이 웨이스트의 기장도 길어서 구두랑 신으면 진짜 무자비하게 비율이 좋아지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분위기 좀 내고 싶어. 나 오늘 좀 소개팅해 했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팬츠입니다. 소비자의 니즈를 아주 잘 파악해. 요즘 트렌드를 잘 알아. 위에 조금 딱 붙는 티나 블라우스에 요런 블랙 진 입으면은 느낌 뭔지 알죠? 범접할 수 없는 분위기 그 뭔지 알죠? 본인의 추구미가 요런 feminine함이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바지. 뭐야?
재질이 진짜 신기해요. 헉, 완전 여름 소재. 진짜 얇아요. 바지도 엄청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소재라서 진짜 여름 그 자체다. 바스락거리는 셔츠 뭔지 아세요? 그런 소재예요. 신축성은 전혀 없고요. 딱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거든요. 이런 똑딱이 큰 주머니가 양쪽에 달려있고요. 뒷주머니에 똑같은 헬레네 파리스 로고가 박혀져 있고요. 와, 대박이다. 허리랑 엉덩이 지금 딱 맞고 와이드 팬츠가 아니라 좀 부츠컷 팬츠 같달까요? 허벅지는 조금 붙는데 종아리부터 약간 이렇게 벌룬하게 퍼지는 느낌이에요. 이런 핏은 진짜 처음이에요. 처음 입어봤어요. 근데 꽤나 괜찮은데? 핏이 이렇게 튀지 않는 핏인데 비율이 엄청 좋아 보여요. 내 체형에 따라가면서 살짝 와이드해서 요물템이랄까요? 엄청 슬림해 보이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제 키에 너무나 잘 맞는 기장이라서 운동화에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기장이다. 겨울 제외한 봄, 여름, 가을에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괜찮은데? 다음은요, 가방인데요. 진짜 헬레네 파리스 가방을 거의 지금 6개월 동안 너무 잘 메고 다녀서 캐주얼한 가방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 요런 트렌드를 좀 아시는 분이세요. 너무 귀엽다. 이런 백팩이에요. 이게 면 소재로 돼 있고 이 별이 찡 박혀 있는 거 포인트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깨끈도 조절할 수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길이로 기장을 조절할 수 있고요. 메탈로 이렇게 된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버클을 풀러보면은 복조리처럼 이렇게 조일 수도 있고 풀 수도 있어요. 수납이 미쳤다. 수납이 이 정도면 노트북도 들어가는 크기거든요. 보부상들도 만족할 만한 그런 수납력입니다. 앞주머니도 있어서 뭐 자주 쓰는 틴트나 뭐 쿠션, 카메라, 보조 배터리 이런 것들 넣어도 너무 좋고 여기 옆주머니도 있지롱. 좀 짜잘한 것들 넣어서 쓰기 너무 좋은 가방이다. 이렇게 한쪽은 지퍼로 돼 있는 포켓이 있고요. 이 앞쪽에도 내부 앞쪽에도 이런 포켓이 있어서 나눠서 수납할 수 있는 점, 그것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귀엽죠? 박시한 티셔츠나 박시한 바지 아니면 바람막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이템이다. 귀엽지 않나요? 볼수록 귀엽네. 액세서리가 나왔더라고요. 나랑 결혼해줄래? 가죽끈으로 된 목걸이가 좀 요즘 아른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이런 십자가 모양 헬레네 파리스의 H라인 로고가 이 끝에 달려있는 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한 번씩 멜 수 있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캐주얼하게 입고 이렇게 하나 레이어드 하면은 예쁠 것 같아서 데려왔습니다. 저는 이런 실버에 미쳐있기 때문에 아주 저에게는 탁월한 선택이었다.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정말 까다 보니까 저도 막 신나가지고 텐션이 엄청 올랐어. 지금 너무 더워요. 너무 막 소리를 막 빽빽 질렀어. 오늘 언박싱 한 옷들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많았고 특히 팬츠 라인에서 정말 막 제 그 찐 텐션이 나왔던, 저도 곧 있으면 여름휴가를 나가게 되는데 그때 이 옷들 왕창 챙겨서 갈 생각에 지금 신이 났다. 오늘 코디, 오늘 아이템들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샷도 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역대급으로 덥다고 하니 저희 이열치열로 잘 이겨내봅시다. 핫하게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왕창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